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 그대.
멋진 무대 보여준 우리 관현악팀 그리고 중창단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, 마지막 곡이요. 그대 내게 행복을 주는 사람, 이렇게 노래 가사가 그랬는데 그 표정에서 행복이 막 느껴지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. 네, 어, 이어지는 무대도 여러분들께 행복을 선사하는 그런 무대가 될 예정인데요. 이어지는 무대는 우리 순복음 청년들이 준비한 무대입니다. 연극을 준비를 했어요. 또 이렇게 크리스마스 성탄 예배에는 또 연극이 빠질 수가 없는데 천국은 누가 가는가? 라는 주제로 연극을 준비를 했습니다. 어, 주제는 굉장히 무거운 것 같은데 어, 꽁트처럼 굉장히 재미있게 준비를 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웃으시면서 어, 여러 가지 생각도 하시면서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우리 순복음 청년들은 이 말씀 가운데 하나가 되어서 정말 매일매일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. 우리 성, 계속 계속 성장을 해 나가고 있는 우리 순복음 청년들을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또 박수의 응원을 담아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모셔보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